리튬에 관한 흥미로운 사실 10가지. 1. 리튬은 가장 가벼운 금속입니다. 주기율표에서 가장 가벼운 금속인 리튬은 그 무게의 경이로운 특성 때문에 다양한 분야에서 이용됩니다. 2. 리튬은 화학적으로 매우 반응성이 높습니다. 특히 물과 만나면 격렬한 반응을 일으켜 수소가스를 방출하는데 이로 인해 화학 실험에서 종종 주목받습니다. 3. 리튬 이온 배터리는 재충전 가능하고 높은 에너지 밀도로 인해 휴대폰, 노트북 등의 전자기기에서 널리 사용됩니다. 이 배터리는 안정적이고 오래 지속되며 전기차에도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4. 리튬 합금은 항공 우주 산업에서 중요합니다. 리튬이 알루미늄과 합금될 때 강도가 강화되면서도 무게는 감소하여 비행기의 무게를 줄여 연료 효율성을 높입니다. 5. 리튬 화합물은 정신과 약물로 사용됩니다. 특히 조울증과 같은 기분 장애 치료에 효과적입니다. 이 물질은 뇌의 화학적 평형을 조절하여 기분 변화를 안정시킵니다. 6. 리튬은 자연에 상대적으로 풍부하게 존재합니다. 주로 호수 염수나 암석 광물에서 얻을 수 있으며 특히 칠레 아타카마 사막이 주요 채굴지가 됩니다. 7. 리튬은 고온에서 유리 및 세라믹 산업에 사용됩니다. 이는 유리의 내열성과 강도를 향상시키며 특수한 세라믹 제품의 제조에도 필수적입니다. 8. 리튬의 의료적 특성 중 하나는 항염증 효과입니다. 이 속성 덕분에 다양한 염증 질환의 치료에 한몫하고 있습니다. 9. 리튬은 핵융합 에너지 연구에서도 중요한 원소입니다. 미래의 깨끗한 에너지 원천을 찾기 위해 리튬은 지속적으로 연구되고 있으며 트리튬과 함께 중요한 연료 원료로 사용될 가능성이 큽니다. 10. 리튬의 이름은 그리스어로 돌을 의미하는 리토스에서 유래했습니다. 이는 리튬이 처음 발견된 것이 광물 속에서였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리튬은 우리 일상과 과학기술에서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많은 힘이 됩니다.